경찰 조사 전에 사건 기록을 열람할 수 있나요? 형사사건에서 피의자나 변호인은 수사 단계에서 사건 기록 열람 등사를 신청할 수 있지만 이는 형사소송법상 피의자 신문이 끝난 후 또는 공소 제기 전 특정 단계 등 일정 요건을 충족해야 가능하며 수사 기밀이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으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사 전에 모든 자료를 확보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우며 변호인을 통해 수사기관의 열람 필요성을 구체적으로 소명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방어권 행사를 위해 증거 내용 확인이 필수적임을 주장하고 법리 검토를 거쳐 열람 등사 청구서를 정식 제출하면 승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만약 거부된다면 이후 재신청 또는 준항고 등 불복 절차를 고려해야 하며 초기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절차적 권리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사건 대응의 핵심입니다.